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100,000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수냉식 엔진입니다. 100마력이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스타일이 너무 좀 old해. 2019 로드마스터랍니다. 로드마스터. Indian Chieftain Classic Icon 시리즈라네요. 인디안이 나을까요? 할리가 나을까요? 가서 한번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laughs> 야, 인디안이 1901년부터 생산을 시작한 모양이다. 이거는 second hand 같죠? Used 같죠? 무광이 자세가 좀 나오지. 이게 custom built인데 23,999달러다. 액세서리가 7,000불치 들어갔다. 그러니까 액세서리 싹 이렇게 빼고 나면 17,000불이라는 뜻이지. Dirty Bird다 이게. 이런 거 전부 액세서리.
스카우트 모델 중에서 최하위 모델 스카우트 60라는 겁니다. 60. 60 그 위에는 스카우트 Bobber가 있죠. 60는 기본 가격이 15,139달러네요. 판매 가격이. MSRP는 12,799달러고 dealer plate가 1345 쭉쭉쭉쭉 그래가 가격이 더해져 가지고 15,139달러네요. 60는 마력수도 스카우트 Bobber보다는 좀 많이 좀 약하죠. 요거는 스카우트 60는 78마력이고 Bobber는 100마력이고 토크는 65파운드, Bobber가 72파운드인가 그렇죠. 기어 단수도 요거는 5스피드고 Bobber는 6단 기어 6스피드고 ABS는 기본으로 다 장착이 다 돼가 있네요.
Service line 1 and 2, service line 1 and 2.
엔진은 수냉식이고요. 인디안 스카우트 60입니다. 인디안 중에서 제일 싼 모델일 거예요. 15,139달러.
스카우트 Bobber ABS다. 이게 그 최상위 모델이죠. 스카우트 중에서는 19,139달러네. 스카우트 Bobber가 100 horsepower 100마력이거든요. 토크는 72파운드, 실린더 bore 사이즈는 69인치, V twin 엔진이고 ABS. 스카우트 Bobber 아이콘 시리즈 가격은 19,000달러대, Canadian dollar. 멋지다. 수냉식 엔진입니다. 100마력이고요. 토크는 72파운드랍니다. 앞 브레이크, 뒷 브레이크 전부 다 디스크 브레이크고요. ABS 기본 장착이고 기아는 6단 기아 6스피드랍니다. 엔진은 V twin 타입이고요. 수냉식 엔진이죠. 레디에이터 있죠. 동력 전달은 벨트 방식이고, 가격은 19,139달러입니다. 2019 스카우트 Bobber ABS 아이콘 시리즈랍니다. 요 놈에다가 머플러를 더티버드로 딱 교체를 하면은 사운드도 끝내주겠죠. 인디안이 미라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핸들을 딱 아래쪽으로 딱 해놓으니까 위에 여기다 설치해도 되고 여기다 해도 되는데 이것도 custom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네요.
이상으로 인디안 Bobber ABS 아이콘 시리즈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멋지다 바이크. 색상이 딱 마음에 드네. 황금색 무광. 매끄럽다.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노? 진짜 보들보들보들보들하네. <laughs> 인디안의 대표적인 모델이죠. 인디안 치프입니다. 치프. 가격은 26,372달러. 이거는 썬더스트로크라네요. 111 엔진 with 119파운드네. 바버가 72파운드였죠. 이건 토크가 119파운드고 ABS cruise, keyless. 이거는 수냉식도 아니네. 이거는 공냉식 엔진인데. 이것도 멋지기는 멋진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스타일이 너무 좀 old해. 인디안의 트레이드 마크죠. 인디안 그 깃털 모양 그 모자 쓴 그 모양으로 해갖고 헤드라이트를 쫙 이렇게 뽑아냈지 않습니까? 인디안 치프입니다. 치프. 가격이 얼마였죠? 26,372달러. 번쩍번쩍 광이 나네. 저는 개인적으로 옆에 이렇게 뭐 카바를 씌워놓은 이게 마음에 안 들어. 흡기 필터. 아, 이거 바이크 무겁네. 이거는 묵직하네.
멋지기는 멋진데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아, 이거는 keyless라고 하더만 요거로 스타트 하는구나. 인디안 치프였습니다. 치프. 인디안의 최상위 모델이가 이게 2019 로드마스터랍니다. 로드마스터. 가격은 38,539달러라네요. 엔진은 치프하고 똑같네. 111 엔진 with 119파운드.
Service line 1, service line 1.
인디안 로드마스터였습니다. 인디안 칩 모델 중에서 최상위 라인업인가 보습니다. 인디안 Chieftain Classic Icon 시리즈라네요. 가격은 37,539달러. 엔진은 다 같은 엔진이고, 엔진은 같은 건데 액세서리를 좀 넣어놨죠. 처음에 본 칩은 여기에 내비가 없지 않습니까? 내비도 들어가 있고, 의자에도 이런 식으로 가죽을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죽 갈퀴를 달아놨네요. 액세서리가 그냥 오리지널 칩보다는 조금 더 많이 붙은 것 같죠?
아직 디젤 집시는 이런 것까지 탈 라인 아닙니다. 이런 거는 한 5, 60대 정도 돼가지고 딱 자세 잡고 타야 자세가 나오지. 디젤 집시는 아직 애들이기 때문에 애들이 타는 바버 스카우트 정도면은 족할 것 같습니다. 너무 old해 디자인이. 여기 바이크 타는 사람들 보면은 내 나이 또래 사람들은 이런 거 절대 안 타더라고요. 요 뒤에 덕지덕지 막 콘솔 박스 막 들어붙고 흙바지 붙이고 막 이래 놓은 거. 그래도 제 또래는 할리 같으면은 브레이크아웃이나 인디안에서는 스카우트. Young people들이 스피드를 낼 때 타는 이태리 두카티입니다. 이태리 두카티. Second hand네요. Used one이고 2010년식이고 마일리지는 6,900마일 달렸고 가격은 8,995달러. 이런 거는 뭐 바짝 땡기면 200km 정도는 장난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이거는. 두카티 이거는. 할리처럼 인디안만 단독으로 매장을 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폴라리스라고 이런 식으로 사륜 오프로드 차들하고 인디안하고 가와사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끔씩 보면은 빅토리 바이크도 가끔씩 갖다 놓고 하거든요. 여러 가지를 한때 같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는요. 레저 전문 샵이죠. 그러니까 모터보트도 있고요. 스피드 바이크도 있고 touring 바이크도 있고. 폴라리스 유명한 오프로드 사륜 전용이죠. 폴라리스. 야, 이것도 파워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35,744달러입니다. 맹색이 이거는 차라고 조금 가격이 좀 있네요. 이런 거는 저 촌에서 딱 그 뭐 비포장도로 하나 딱 올려놓고 달리면은 진짜 스릴 있겠죠, 이런 거는.
이거는 싸네. 19,594달러밖에 안 하네. 2019 R2R 900 ETS라는 모델입니다. 폴라리스. 야, 이것도 속도가 120km까지 나갑니다. 이 킬로지 마일은 아닐 건데. 여기 애들 보면 픽업 뒤에다 요거 하나씩 얹어가지고 저 산에 가갖고는 내려가지고 실컷 타고 다시 또 올려가지고 집에 가고 그럽니다. 27,499달러네요. 2주에 141달러 내고 가져가랍니다. 앞방 하나도 지르지 말고 zero down 하고요. 앞에 저게 최상위 모델이었는가 봐요. 저게 38,000달러인가 그랬죠. 저게 최상위 모델. 이것도 엔진 배기량이 조금 조금씩 틀리겠죠. 엔진 사이즈 그런 건 안 적어놨네, 여기는. 이거는 사륜 바이크네, 사륜 바이크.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스키두라는 겁니다. 스키두. 이것도 눈에서 타는 건데 속도 장난 아니게 나옵니다. 120km는 그냥 막 쑥 나가버립니다. 한 번씩 하이웨이 옆에서 그 트럭들하고 같이 막 이렇게 경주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얘들요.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치겠더라고, 이거요.
포크레인처럼 이렇게 뭐 트랙을 돌려가지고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건데, 근데 뭐 제 사는 밴쿠버에서는 이게 해당이 안 되는 거죠. 뭐 눈이 안 오는데 뭐. 아, 이것도 시동은 또 이러고도 또 줄가 땡겨하고 시동 거는구나. <laughs> 가격은 $85 biweekly로 내라고 해놨고, 2주에 $85만 내고 가져가라 해놨고요. 전체 가격은 안 나와가 있네. 이거는 좀 자그마한 거요. 이것만 해도 사이즈가 제법 큰 거거든요. 와, 이놈 이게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네 이게. 폴라리스가 이런 식으로 사륜이나 눈밭에서 타는 이런 거. 이거는 가격 적혀 있나? 9,394달러짜리를 지금 프로모션 해갖고 $7,263에 팔고 있답니다. 아, plus tax. 여기다가 tax 또 더해야 되겠죠. 아까 말씀드린 그 바이크죠. 빅토리. 빅토리 저도 가격 쌉니다. Used one?
Sorry?
Used one?
Yeah, used.
와.
Yeah.
Thank you.
Yeah, no problem.
2010 빅토리. 가격은 $9,995. 빅토리 이게 또 바이크는 뭐 디자인은 상당히 괜찮더라고. 근데 그 북미 시장에서 크게 인기가 없더라고.
Service line 1, service line 1.
빅토리입니다. 2010, 2010년, 2010년식. 가격은 9,993달러, 95달러였나 3달러였나. 빅토리도 디자인은 상당히 미끈하게 잘 빠졌더라고요. 아이고, 막 바이크 매장만 오면은 막 심장이 벌렁벌렁벌렁벌렁 합니다. 바이크를 올 가을에 살까 내년 봄에 살까 지금 굉장히 망설이고 있습니다. 어떤 결정을 할까요?